네, 안녕하세요, 투자자분들. 자, 허해남 전문가입니다. 자, 우리 또 4월 4주차 투자 전략 같이 세우겠습니다. 우선 우리 25일 증시 특징, 또 섹터별 흐름, 그리고 미 증시까지 한번 체크를 하고 매매 컨셉을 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제 미중 간의 갈등, 좀 소강 상태와 그 다음에 이제 그 정점을 이제 통과했다는 이제 기대감에 최근 좀 기술적 반등을 좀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장중에는 중국이 이제 미국에 대한 그 반도체 관련 8종에 관계돼서 그 또 관세 철폐된 뉴스까지 나오면서 한 번 더 좀 상승폭을 이제 확대했습니다. 특히 이제 코스피에서 외국인과 기관이 이제 1.2조 원 가까운 순매수를 기록을 했고, 특히 또 외국인은 11일 만에 또 순매수로 전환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여기 전체적으로 이제 기관 중심으로 이제 반도체와 이제 2차 전지, 그리고 대형주 중심으로 수급이 들어왔는데, 또 한화솔루션, 뭐 한화비전, 한화엔진 등 한화그룹들이 강세를 보이는 모습도 이제 보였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이제 그 특징 섹터를 보시면은 우선 이제 조선 쪽이 강했고, 그 다음에 이제 반도체 쪽은 반등, 2차 전지도 낙폭 과대에 대한 이제 반등 흐름이 나왔고, 자, 엔터 쪽은 이제 2분기부터의 이제 실적 개선 기대감으로 인해서 뭐 큐브 엔터 중심, SM 중심으로 해서 이제 상승 이제 흐름이 나왔습니다. 이번 주에 움직였었던 그 특징 섹터들 잠시 뒤에 한번 그 다음 주에 다시 이제 공략해야 될 주도주 중심으로 제가 추세를 모두 한꺼번에 체크해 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전체적인 이제 시장 흐름은 지금 보시면은 이제 기술적 반등 구간을 이제 지속하고 있고, 그리고 지금 딱 25일과 같은 이제 외국인의 이제 3거래일에서 5거래일 정도의 저가 매수세가 확인이 되면 이제 하단 지지력이 이제 탄탄하게 형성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1분기 주도 섹터들의 반등, 그리고 또 조기 대선 정책 관련주 모멘텀, 뭐 탄소 배출이라든가 신재생, 뭐 로봇, AI, 방산, 뭐 수소까지 이런 종목군들이 같이 이제 순환매를 이제 돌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코스피 일봉인데요. 코스피 일봉인데 이 라인들이요. 지금 보시면은 요 라인 지금 여기 2550선까지의 반등, 요렇게 줬는데 지금 이 부분이 그 미국과 중국의 강대강 대응, 그러니까 보복 관계에 대해서 추가 투매가 나왔던 부분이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에서 이제 보시면은 이제 기술적 반등이 나왔고, 자, 지금 이제 미중뿐만이 아니라 주요국 간의 이제 관세 협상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불확실성이 이제 확인이 되고 좀 추세상으로도 이제 수렴이 된 후에 다음 상승 모멘텀을 이제 키우는 그런 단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히려 기관은 이렇게 투매 구간에서 매수 우위로 대응을 했고, 자, 그리고 11거래일 만에 외국인은 이제 들어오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이제 다음 주 이제 우리가 또 이제 집중해야 되는 이제 그 섹터, 그리고 종목군들도 하나씩 살펴볼 건데, 자, 우선 이제 금요일 미증시도 네, 나스닥 1.26%요. 네, 나스닥도 1.26% 네, 상승을 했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제 중국과 관련해서도 트럼프가 앞으로 3, 4주 동안 네, 많은 거래에 대한 발표가 있을 것이라고 말을 했고, 네, 그리고 트럼프도 일본과의, 네, 일본 쪽에서도 관세 협상이 네, 그 매우 근접하게 합의에 이르렀다. 네, 이렇게 발표됐습니다. 지금 보시면 M7은 계속 네, 좀 상승 흐름이 나왔는데, 일론 머스크가 이제 경영 복귀하고 뭐 집중하겠다는 이슈로 테슬라가 10% 정도 급등을 했고, 뭐 엔비디아, 뭐 알파벳, 아마존 등도 네, 1에서 4% 정도 네, 강세 흐름을 보였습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인 흐름들이 네, 글로벌 증시가 네, 최악의 시나리오에서는 네, 지금 빠져나오고 있는 네, 그런 모습들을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제 지난주에 쭉 한 번씩 네, 그 움직였었던 이제 섹터인데요. 좀 키워서요. 좀 보시면은 네, 한 번씩 네, 지난주에 좀 시장을 좀 주도했었던 네, 그 섹터군들을 참 이렇게 좀 보여드리고 있는데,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런 정책 관련주들, 의료 AI, 네, 그 다음에 뭐 원전, 자, 그 다음에 탄소 포집, 네, 신재생 에너지, 자, 이런 쪽들이 그 정책 관련주로 이제 한번 네, 움직였던 종목군들이고, 자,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은 이제 전력 설비 쪽도 또 그 민주당의 에너지 고속도로 정책 수혜감으로 또 정책 관련주로도 또 엮이고 있습니다. 수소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나머지 이제 반도체라든가 네, 2차 전지, 뭐 재건, 뭐 이런 부분들은 역시 1분기 주도 섹터들, 네, 그리고 또 트럼프, 네, 그리고 푸틴 이슈들에 의해서 한 번씩 네, 시세가 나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런 종목군들은 이제 한번 시세로 마무리가 되는 거가 아니라 우리가 좀 계속 좀 집중할 필요가 있는데, 우선 좀 순서대로 봐볼까요? 그래서 의료 AI 쪽에서는 이제 온코크로스랑 3빌리언이 네, 전체적으로 좀 좋은 네, 추세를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온코크로스도 네, 우리가 요런 구간에서, 그쵸, 지금 보시면은 10,500원 타점에서 네, 네, 매수를 하고, 네, 그 다음에 이런 신고가 네, 타점에서 다시 한번 네, 전고점 수준을 돌파할 때 다시 한번 네, 비중 추가를 하고 수익 실현했습니다. 자, 근데 지금 보시면 지난주 특히 수목금 있죠. 지난주 수목금은 바로 이제 그 원격 의료 AI라든가 그 다음에 또 탄소 관련한 네, 이쪽 탄소 배출권 등 이런 정책 관련주들은 좀 쉬었습니다. 그러니까 수목금은 어떤 날이었냐면 대형주 중심으로 네, 지수를 방어해주는 날이었습니다. 뭐 에코프로 그룹도 상승을 했었고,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눌림목을 주고 있는데, 따라서 지금 온코크로스 기준으로 있죠. 네, 온코크로스 기준으로 해서 지금 14,000원 라인부터 네, 그리고 우리가 2차 매집을 했었던 13,000원 타점, 네, 요런 구간에서 다시 한번 이제 눌림목을 확인하면 지금은 이 각도를 네, 유지해주고 있는데 설사 한 번 더 내려와서 이런 각도로 내려와 주면은 네, 한번 네, 이렇게 돌파를 했던 이런 구간에서는 한번 또 지지 작업이 나올 겁니다. 따라서 지금 보시면 다시 한번 이 13,000원 전후에서의 지지력을 확인을 하고 네, 비중을 재확대하는 네, 이런 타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온코크로스가 먼저 이제 그 신고가 뒤에 네, 지금 눌림목을 주고 있고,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지금 3빌리언도 이런 전고점의 매물 소화를 하고 있는 네, 그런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네, 그런 구간에서 자, 차트를 조금 더 키워볼까요? 네, 그런 구간에서 네, 지금 보시면 말씀드린 대로 네, 지난주 수목금은 대형주라든가 낙폭 과대, 반도체라든가 2차전지 쪽에 수급이 좀 많이 들어오는 네, 그런 모습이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전고점 수준에서 네, 이런 박스권, 한 번 더 변동성이 있다 하더라도 네, 이런 박스권. 그러니까 지금 뭐냐면 이 각도에서 네, 한번 줄여주고 있지만 지금 보시면 최근 이 기간 동안에 외국인의 네, 그 기간 수급은 그죠? 외국인의 네, 수급은 지속적으로 이제 들어오고 있다. 따라서 지금 보시면 정책 관련주들이 대부분 이제 눌림목을 주고 있는데 이런 종목군들 네, 다음 주 초에 네, 지지력을 확인하는 봉이 네, 그 다시 한번 우리가 포착이 되면 네, 다시 이제 집중을 해야 되는 네, 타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비만 치료제 쪽도 이제 상당히 이제 흐름이 좋았죠. 인벤티지랩과 뭐 킵스파마, 아이큐어, 펩트론인데 좀 수급이라든가 안정적인 네, 그 측면에서는 네, 펩트론이 역시 가장 이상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네, 지금 보시면은 전고점 라인인 네, 12만 원을 이렇게 돌파를 하면서 좀 본격적인 네, 3파동 시세가 나오고 있고, 네, 지금 보시면 좀 우량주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급등 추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그 신규 매수로 들어가기에는 조금 부담이 되는 가격이기 때문에 여기 펩트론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15만 원 정도까지의 이제 눌림목을 이제 기다려야 되는 네, 이런 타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인벤티지랩 같은 경우에는 급등락이 반복이죠. 그러니까 말 그대로 좀 단타 단기용이라면 이제 펩트론은 좀 우량 쪽으로서 15만 원의 지지력은 계속 유지해 줄 겁니다. 그러니까 정상적인 시장의 흐름이 더 이상 그 4월 초처럼 네, 투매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없으면 그죠? 다시 한번 네, 15만 원의 조정을 주었을 때 신규 매수 대기자분들도 한번 관심을 네, 가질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원전은 계속 이제 그 윤석열 정부에서도 이제 그 모멘텀을 형성하고 있었고, 또 그리고 또 이제 이재명 후보도, 네, 이재명 후보도 이제 신재생 쪽이 궁극적인 목적이지만, 네, 그 실리적인 차원에서 네, 지금 문제가 없는 원전을 폐기할 필요는 없다. 네, 그러면서 보시면은 에너지 믹스에 대한 네, 정책을 발표를 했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두산에너빌리티, 네, BHI, 우진엔텍인데 역시 두산에너빌리티와 네, BHI가 네, 가장 그 top pick을 네, 형성 네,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네, 두산에너빌리티 네, 그 일봉인데요. 지금 보시면 이제 이런 것들인 거죠. 그 정상적인 시장 흐름이었으면 이제 요 정도의 추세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었을 텐데, 바로 이제 여기를 이탈했던 거가 네, 글로벌 네, 그 특히 미중 갈등으로 인해서 한번 네, 그 조정을 급하게 주었던 거고요. 자, 가격 기준으로 25,000원부터 네, 24,000원을 다시 한번 네, 재장악을 하면서 네, 상승 추세 네, 전환을 한 겁니다. 뭐냐면 이렇게 보시면 상승 추세 전환 후에 다시 한번 지지력을 한 3, 4거리를 다지고 전고점까지 이렇게 반등 시세를 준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큰 박스권까지, 박스권 상단까지 네, 이렇게 반등 시세를 준 거고, 지금 보시면 전고점 수준에서의 외국인과 네, 그 다음에 기관의 수급이 네, 상당히 네, 좋은 흐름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크게 지금 두산에너빌리티의 큰 방향은 둘 중에 하나인데, 뭐 다음 주 중에 바로 돌파가 나오는 건 하나, 네, 그 다음에 이제 한 번 더, 네, 그 다음에 이제 한 번 더 이렇게 좀 눌러주고 가는 것들, 네, 눌러주고 가는 것들 이제 두 번째 방향인데, 역시 이제 무게중심은 27,000원 라인부터요, 26,000원에 이렇게 한번 단기 조정이 주어지면, 네, 단기 조정이 주어지면 두산에너빌리티는 매수 관점에 네, 포착이 되는 네, 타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지금 보시면 원전 최근에 모멘텀도 있지만, 네, 요 구간은 지수 반등에 따른 네, 반등 시세, 네, 그 다음에 한번 전고점에서의 차익 실현이라든가 네, 저항을 형성할 수 있는 네, 타점이기 때문에 좀 이렇게 횡보로 수렴을 하든, 네, 그 다음에 한번 네, 27,000원부터 26,000원까지의 이렇게 가격을 네, 가격 조정을 주든 네, 조정을 이용해서 네, 비중 재확대 네, 타점을 이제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뭐 세종시 관련 쪽은 네, 그냥 단순 테마이기 때문에 네, 되도록이면 건드리지 않는 게 좋고요. 네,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 이제 신재생인데 네, 탄소 포집 그리고 태양광 풍력, 네, 그리고 수소까지. 저희가 에어레인, 그린케미칼, 에코아이, 네, 그 4월 그 첫째 주, 두 번째 주 때 집중되었을 때 탄소 포집이 먼저 움직이지만 태양광, 풍력, 네, 그리고 수소까지도 네, 움직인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지금 이번 주에 모두 이제 확인이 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에어레인도 네, 지금 신고가 뒤에 말씀드린 대로 지난주 수목금은 이런 정책 관련주들이 지금 쉬고 있는 눌림목 대형주들 반등대를 네, 기다려주고 있는 네, 그런 흐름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우리가 1차 매집이 1월 달에는 이제 10,000원 초반에서 박스권 매매이고 이제 본격적으로 매집했을 했던 라인이 16,000원인 거죠. 네, 그리고 이제 한번 수익 실현을 했고, 자, 그 다음에 다시 요 구간에서 추가 매수, 네, 그 다음에 네, 4월 22일 날 다시 한번 매도 이거거든요. 근데 지금 보시면 타점이 또 좋은 타점을 형성 주고 있죠. 특히 지난주 수목금 네, 가격 조정을 줄 때 외국인은 다시 한번 네, 매수를 시작하고 있고, 따라서 지금 가격 기준으로 2만 원부터 있죠. 19,000원 라인. 요런 구간에서 이제 정책 관련주들이 다시 한번 네, 돌려 나오면 네, 에어레인은 절대 여기 신재생이라든가 네, 탄소 네, 포집 쪽은 단발성 시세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제 이런 추세들을 그대로 유지해주고 있기 때문에 네, 이런 구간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재공략하는 네, 그런 타점도 우리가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뭐 그린케미칼이라든가 네, 그 다음에 뭐 에코아이, 에코바이오 다 같은 추세인데 에코아이는 개별적으로 무증 이슈도 있죠. 그죠? 네, 무증 발표를 하고 이날 네, 장중 뭐 상한가까지 갔다가 네, 지금 이런 변동성 큰 흐름을 이제 보여주고 있어요. 따라서 이제 단기용으로는 이제 그 에코아이도 이제 관심인 건데, 자, 우선 뭐 기술적으로 여기를 돌파를 했죠. 저 돌파를 하면서 전고점의 지지력을 지금 보여주고 있다. 따라서 일단 여기에 지지력을 계속 우리가 확인이 된다면 27,500원 전후에서의 눌림목 공략을 통해서 여기까지 단기 시세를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역시 외국인의 수급이 좀 변동성은 크지만 계속 들어오고 있다는 점이 이제 긍정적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크라 재건 쪽도 한번 움직였었는데, 이건 말 그대로 이제 그 푸틴 이슈이기 때문에 좀 넘어가고, 지금 보시면 신재생 쪽 같이 한번 봐볼게요. 이제 그 탄소 포집 보여드렸고, 태양광 풍력 쪽에서는 이제 SK 이터닉스랑 네, 그 다음에 대명에너지가 지금 현재 이제 추세상 가장 좋고, 금요일에는, 목요일과 금요일에는 한화솔루션이 역시 태양광의 대장 네, 노릇을 했습니다. 자, 지금 이거 SK 이터닉스인데, 자, 이쪽은 네, 지금 거의 한 2, 3년 가까이 하락을 이제 벗겼어요. 자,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제 예를 들어서 현재 지지율대로 이제 민주당이 되면 신재생 쪽은 계속 부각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SK 이터닉스는 네, 지금 이런 전고점 구간까지 한번 1차 반등 시세를 주고 지금 3거래일 동안 눌림목을 주고 있는데 큰 가격 조정을 주지 않고 있죠. 그래서 오히려 가격 조정을 17,000원부터 16,500원 사이 네, 이런 구간까지 한번 이렇게 눌러주면은 다시 한번 재공략, 네, 그 다음에 비중 재확대, 네, 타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기관의 수급도 네, 강하게 네, 들어오고 있는 네, 흐름입니다. 자, 이번 주는 한화그룹이 강세였고, 네, 그 다음에 한화솔루션도 이에 같이 이제 좀 움직이는 흐름인데, 뭐 지금 거의 뭐 급등주처럼 이제 움직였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지금 1차 저항이 형성될 수 있는 자리까지 네, 반등 시세를 준 거죠. 네, 상승 추세를 이탈했었던 요 타점, 네, 3만원 라인까지는 이제 한번 네, 그 반등 시세를 준 겁니다. 이 기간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이 네, 가장 네, 그 활발하게 이제 들어오고 있고요. 따라서 이제 바로 넘어갈 때는 일단 그 관망의 관점인 거고, 그리고 역시 가격 기준으로 <clears throat> 네, 똑같네요. 가격 기준이 27,500원 전후까지 이제 며칠 네, 좀 조정의 흐름이 나오면 이제 여기에서 다시 한번 재공략, 네, 타점을 이제 볼 수 있는 네, 그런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뭐 수소 쪽들, 뭐 전기 충전소, 전력 소비들, 뭐 이런 부분들도 이제 한 번씩 움직였는데, 하나만 더 볼까요? 지금 보시면 우리가 지난주에 매매했던 종목 중에서 이제 위너스는 지금 보시면은 충전소라든가, 네, 그리고 뭐 이런 쪽도 같이 움직였는데, 박스권 매매였죠. 네, 지금 이런 박스권을 이제 돌파를 하면서 2차 목표가까지 이제 도달을 한 거고, 지금 위너스도 최근에 3거래일 정도 이제 외국인의 수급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하루 이틀 좀 더 쉬잖아요. 2만원 기준, 그러니까 박스권 상단을 돌파했던 자리이기 때문에 2만원 전후에서는 단기 좀 지지력 시도를 할 겁니다. 따라서 이런 구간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이렇게 재공략 타점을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네, 지금 보시면은 이제 금요일에 반도체 쪽도 이제 강한 흐름을 보였고, 우리는 지금 요 M 디바이스를 두 번 반복 매매를 통해서 수익 실현을 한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신규 새내기들 이런 전형적인 타점이다. 한번 하락 추세를 마무리 짓고 상승 추세로 전환하는 의미 있는 봉을 확인한 뒤에 다시 이제 거기를 지지라인으로 다지는 요 박스권 하단이 매수 타점이다. 그래서 우리가 4월 21일 날 다시 또 10,000원 초반 공략 후에 수익 실현을 했고, 3거래일 눌림을 통해서 다시 한번 박스권 하단을 왔을 때 우리가 종가 베팅을 해놓고 이제 금요일 다시 박스권 상단에서 수익 실현을 이제 한 겁니다. 자, 하지만 여전히 이렇게 오히려 이렇게 박스권이기 때문에 오히려 돌파를 하며 본격적인 탄력이 극대화되는 이런 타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보시면 이제 M 디바이스를 챙겼고요. 네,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 MOT도 이런 박스권에서 챙기는 그런 작업을 이제 우리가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제 지난주는 계속 이제 이런 흐름이었던 거죠. 네, 그 이런 정책 관련주들의 이제 순환매가 쭉 한번 나왔고, 네, 그리고 주 후반에는 반도체라든가 이제 2차 전지 그리고 대형주 자동차까지 반등하는, 따라서 강했던, 그죠? 지난주 초까지 강했던 그 정책 관련주들이 눌림목을 주고 있는, 따라서 다음 주는 이런 눌림목을 통해서 비중 재확대라든가 재공략 타점, 네, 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다음 주 공략 그 관심 종목으로는 좀 쭉 설명을 드렸는데, 아까 그 수소 쪽에서는 역시 이제 범한 퓨얼셀이네요. 얘도 지금 보시면 이제 지금 보시면 계속 이제 긴 하락을 이제 넘겼기 때문에 매집 타점이죠. 16,000원부터 17,000원까지는 이제 매집 타점이고, 계속 다음 반등 구간인 20,000원까지 열려 있는 그런 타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각 당이 이제 예비 경선 이제 그 진행되고 있고, 또 그 각 후보가 그 정해지고, 또 28일에는 또 그 이재명 대표, 이재명 이제 후보의 또 정책 발표도 또 있어요. 종합적인 이런 부분들이기 때문에 특히 지금 민주당 관련 이런 친환경, 그러니까 태양광, 풍력, 탄소 배출, 수소 여기까지요. 네, 요것 쪽은 제가 계속 강조드렸습니다. 4월 초부터 이러면서 우리가 탄소 포집, 네, 그리고 신재생 쪽들, 네, 그리고 또 그 AI 관련, 네, AI 소프트웨어와 특히 의료 AI, 네, 그리고 방산과 로봇. 자, 지난주에 그 로봇은 좀 조용했는데, 네, 로봇도 정책 관련주도 엮여 있고, 네, 그리고 이런 그 낙폭과대인 반도체라든가 2차전지 쪽에 한번 지수 방어하는 역할이 끝나면 다시 한번 이제 주도 섹터로서의 네, 그 시세가 이제 나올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전체적인 네, 지난주 특징 섹터, 네, 그리고 다음 주 이제 관심 종목군들, 네, 이번 주 강했던 네, 주도주들의 특히 정책 관련주들은 눌림목 타점으로 우리가 같이 이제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쭉 정리해 드렸고요. 월요일에 다시 한번 네, 브리핑 통해서 네, 요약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말 푹 쉬시고 또 다음 주도 활발하게 네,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